자, 이제 김민아 선수와 강지은 선수입니다. 자, 먼저 강지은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랭킹 이십팔 위. 아, 그리고 지난 시즌 에버리지는 영 점 칠, 아, 하이 런은 십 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일단 국내 아마추어, 어, 이 엘피비에이 또 사 대 챔피언 또 등극을 했었죠.
그렇죠. 네. 전대 챔피언이었는데 작년 시즌에 조금 못했어요.
음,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올해 네, 지금 보시면 일 점 사, 일 점 사칠육, 일 점 오칠일 평균 에버리지가 일 점 사대가 넘어요.
네.
네. 이게 <laughs> 여자 선수의 에버리지입니다.
네.
어, 정말 뭐 아무리 짧은 그 세트제 경기라고 해도 아니 에, 어, 서바이벌 경기라고 해도 저렇게 에버리지가 나온다는 건 정말 대단한 기량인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자, 상승세를 이어오면서 이제 팔 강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강지은 선수를 상대하는 김민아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랭킹은 십팔 위, 아, 에버리지는 영 점 칠을 기록을 했었고 하이 런은 십 점을 기록을 했던 김민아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육십사 강에서도 조 일 위, 아, 삼십이 강에서 조 이 위, 그리고 직전 십육 강에서 임경진 선수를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오늘 팔 강에 올라왔습니다.
아, 이 김민아 선수 에버리지 역시 정말 무시무시하네요. 네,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그렇네요.
평균 에버리지가 일 점 일대인 거죠.
예,
아, 정말 여자 선수들의 에버리지 자체가 이제는 남자 선수들을 꼭 따라잡을 수 있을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강지은 선수와 김민아 선수의 경기, 아, 정말 누가 이겨도, 어, 이상하지 않을 그런 경기인데요. 이 팔 강전은 황효준 주심과 김태영 부심이 함께 하겠습니다.
보면 경기마다 심판들이 정말 고생 많이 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네, 이게 되게 긴장된 상태로 한 시간을 넘는 시간 동안 계속 서 있고 공을 집중해서 보는 거 역시 정말 대단한 또 스태미너가 필요하고, 네, 어, 심판들이 조금의 뭐 실수가 있다던가 혹시라도 사람인지라도 그럴 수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랬을 때도 좀 넓은 아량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뱅킹으로 출발하는 김민아 선수와 강지은 선수의 엘피비에이 챔피언십 팔 강전입니다. 자, 강지은 선수는 십육 강에서, 어, 에버리지 일 점 오, 어, 하이 런 육 점을 기록을 했었고요.
네.
김민아 선수는 십육 강전에서 임경진 선수를 상대로 좀 깔끔하게 이 대 영 승리를 기록을 했고 에버리지 일 점 일과 하이 런 사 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강지훈 선수가 내려오기 직전에 경주에 오기 직전까지 당구가 너무 안 맞았대요. 네, 그래서 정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고 그래서 좀 마음을 내려놨었답니다.
오, 예.
네, 오기 직전까지 너무 당구가 안 맞다 보니까 아, 이번 때에는 그냥 즐기다 와야겠다라고 마음을 내려놨다고 했는데 네,
오, 네네. 그런 점들이 오히려 좀 더 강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런 상태에서 갑자기 의외로 잘 맞아서 지금 본인도 신기하다고.
예.
근데 평균 에버리지가 일 점 사대가 넘는다는 건 진짜 <laughs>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laughs>
어떻게 보면.
상당한 거죠.
네, 뭐 한 번 에버리지가 일 점 사가 나오는 것도 대단한 건데.
흰공 삼 번.
네.
네.
자, 이제 초구 배치. 흰 공 위치는 삼 번,
노란 공 육 번,
노란 공 위치는 육 번,
빨간 공 칠 번.
빨간 공 위치는 칠 번입니다. 자, 초구 포메이션은 삼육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일단 네, 뒤돌려치기 형태로 공을 많이 보내는 공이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상당히 무난한 공 중에 하나입니다. 초구를 잡은 선수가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김민아 선수 역시 저번 시즌에 못했다 못했다 하지만 이십 위권 안에 들어가 있는, 어, 잘한 성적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김민아 선수는 워낙 유명하고 잘 치는 선수다 보니까 그 성적이 잘한 것처럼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네.
네, 다른 선수들이 봤을 때는 십육, 이십칠이면은 잘한 거잖아요.
어,
백 명 중에 그 이십 퍼센트 안에 들어간 거면은.
예. 맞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김민아 선수가 워낙 잘했고 워낙 잘 치는 선수다 보니까 더 높은 것을 바라는 거고, 어, 김민아 선수도 그거를 또 해낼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초구 포메이션 삼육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비교적, 어, 무난한 그런 초구 배치가 좀 완성이 됐는데요. 아, 이 초구, 어, 좀 공략을 제대로 하면서 좀 분위기를, 초반 분위기를 가져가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해 보입니다.
네, 그렇죠.
자, 강지은 선수와 김민아 선수의 엘피비에이 챔피언십 팔 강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김민아 선수의 초구로 출발합니다.
뒤돌려치기 각도가 기울기도 좋고 이적구 위치도 좋기 때문에, 어, 득점, 어, 이 공은 조금 짧게 들어갔는데요.
네. 자, 뒤돌리기 빠졌습니다.
네.
어, 일단 초구 공략에는 좀 실패를 했습니다. 김민아 선수가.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배치가 너무 좋게 섰어요.
네.
네.
빨간 공을 선택을 했고, 어, 뒤돌리기를 좀 보여줬었는데요.
네. 이게 결정을 딱 하고 갔어야 되는 공이거든요. 직접 맞출 거면 요거보다 회전이 조금 빠졌으면 됐고, 길게 칠 거였으면 요거보다 회전이 좀 더 많았으면 됐는데, 그거 딱 사이 당점을 사용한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상당히 집중하는 모습이고요.
옆돌리기 천천히 굴러갑니다. 득점.
네. 일단은 공을 득점하는 그런 스트로크 자체가 상당히 좀 아직까지 뭐 좀 긴장되고 이런 모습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네요.
네, 그냥 평범하게 툭툭 치는 것 같은 느낌이죠. 팔의 힘도 좀 잘 빠져 있는 것 같고, 좀 시작과 동시에 좀 게임에 몰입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뭔가 지금 화면상으로만 놓고 봐도 덤덤한 그런 느낌이 느껴지거든요.
네. 원래 초반에는 당연히 긴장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물론 긴장은 하고 있겠지만 그게 그렇게 넘칠 정도의 긴장감은 아니라고 드-, 보여지거든요.
네.
보이는 거는.
뱅크샷 시도.
아, 이거 잘하면 행운의 득점이, 어,
흰 공이 다시 밀어냈습니다.
네.
자, 선취점 어, 가져가는 강지은 선수고요. 연속 득점까지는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뱅크샷에서 회전작용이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좀 덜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자, 다시 돌아오는 길에 흰 공과 어, 충돌이 있었고요. 일 대 영. 영의 균형은 강지은 선수가 먼저 깼습니다.
수구하고 일적구가 상당히 붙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옆돌리기 선택을 안 하고 횡단 선택을 했는데, 네, 일단 첫 번째 일적구 두께가 좀 두껍게 맞았어요.
그렇네요. 네.
네. 그 상황에서 이제 저렇게 각도를 형성할 거였으면 회전력을 좀 더 부여해도 되긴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두 쿠션에서 역회전이 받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보단 조금만 더 두께가 얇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자, 김민아 선수는 연속 공타를 기록을 하고 돌아갔습니다. 자, 부드럽게 밀어 보냈는데요. 자, 천천히 오면서 득점.
어, 좋아요. 네. 아, 지금 살짝 길 뻔했었거든요.
오. 네.
네.
천천히 다가오면서 득점까지 연결을 시켰습니다. 자, 안쪽으로.
자, 그리고 비껴치기인데요.
네. 아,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비껴치기로 어, 안쪽을 한번 노려봤었는데요. 흰 공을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네, 그리고 뒤돌려치기를 직접 보내는 상황보다는 뒤쪽 공간을 이용하겠다는 거죠.
네. 돌아 나오면서 득점.
네, 좋습니다.
자, 팔 강전 자신의 첫 득점을 신고하고 있는 김민아 선수입니다.
네, 김민아 선수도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 보여요. 네, 스트로크도 활기차고 자세 유지도 괜찮았고요.
네. 돌아오는 빨간 공과 키스는 피했고요. 이제 스코어 이 대 일이 됐습니다. 당구 팬분들은 뭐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여자 아마추어 당구 국내 일 인자라는 또 타이틀을 가지고 있기도 한 어, 김민아 선수고요.
그렇죠. 자, 걸어치기인데요. 아, 네, 걸리지가 못했어요.
아, 네.
그냥 평범한 두께로 걸었을 때 안쪽으로 짧게 빠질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런 위험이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이라도 얇은 듯하게 걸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하지만 빨간 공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강지은 선수의 배치가 쉬워 보이긴 하는데 절대 쉽지만은 않은 공입니다.
네.
타이밍으로 내공을 컨트롤 해줘야 되는 공이에요. 그랬을 때 뒤쪽에 공간이 눈에 들어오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여기서 키스를 지금처럼 이제 강지은 선수가 시도하려고 했었던 거는 흰 공을 이제 붙여놓고 지나가는 그런 플레이를 하려고 했었어요.
음. 네. 예.
요거보다 조금 더 얇은 두께를 맞춰서 어, 일적구가 단쿠션에 붙여있는 찰나에 내공이 빠져나오는 그런 플레이를 하려고 했었는데 상당히 예민한 두께죠.
아, 이 대 일의 스코어. 팽팽하게 한 점 차.
자, 그리고 김민아 선수는 지금 이 공을 뱅크샷 선택을 했습니다. 너무 두껍지만 않으면, 어,
오, 큐미스.
아, 지금 선택도 괜찮았고 공도 이렇게 너무 두껍게만 안 맞으면 키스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음. 어, 예. 네.
아, 이거 지금 공은 조금 아쉬울 수 있겠는데요.
표정만 봐도 상당한 아쉬움이 느껴지는 김민아 선수입니다.
네.
큐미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뱅크샷을 노립니다.
네.
왼손이다 보니까 불편할 텐데요. 어,
천천히. 아. 이번에도 공타 물러나고 있는 강지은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이런 심리적인 그런 부담감을 좀 빠른 시간 안에 떨치는 게, 아, 물론 말은, 말이 쉽겠지만, 예.
그렇죠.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중요해 보이는 강지은 선수와 김민아 선수의 팔 강전입니다.
네. 그래서 방금 전에 큐미스가 김민아 선수의 멘탈적인 부분을 흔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초반에 이제 큐미스가 나게 되면 당점 주기가 되게 부담스러워져요. 네, 끄트머리에 당점을 주는 게 되게 부담으로 느껴지거든요.
어, 네. 예.
그런 이제 큐미스에 대한 어, 그런 부담감을 안 느꼈으면 좋겠고, 자, 지금 배치도 당점을 주기가 되게 불편한 상황이에요. 노란 공 때문에.
네.
자, 얇은 두께는 일단 두께감은 좋았고요. 뒤쪽 공간만 안, 안 빠지면 되죠.
천천히 다가옵니다.
아, 지금 뒤쪽 공간으로 빠지네요.
아, 살짝, 예, 빠져나갑니다.
네.
아무래도 직전 샷에 큐미스가 나왔기 때문에 좀 그러한 좀 잔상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겠죠.
예. 이번에도 아쉽게 물러났던 김민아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옆돌리기 배치인데, 어, 옆돌리기를 안 가고 지금, 아, 옆돌리기 가는군요.
네.
네.
옆돌리기 선택했습니다.
네, 당점을 조금 덜 준 게 아닌가 싶었는데,
네.
안 맞.
아, 강지은 선수도 공타입니다.
어, 제가 지금 봤을 때 옆돌리기를 안 가고 라고 표현했었던 게 회전력을 저렇게 줄 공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조금 더 회전을 입사각도 자체가 워낙에 큰 각도로 들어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회전을 좀 더 살려서 들어가는 게 좀 더 유리했었을 것 같아요.
음, 네. 자,
그리고 김민아 선수에게는 배치가 쉬워 보여도 키스가 항상 많은 공이거든요.
네.
자, 여기서 키스가 한번 빠져줘야 되고요.
자, 여기서 지나갔고요.
아, 키스는 빠졌는데 너무 깊어요.
아, 그렇네요.
약간 키스를 의식하다 보니까 저 빨간 공이 단쿠션, 장쿠션으로 돌아도 키스가 또 있거든요. 지금 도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두껍게 돌아야 돼요.
음,
지금 이런 식으로요.
네.
근데 이렇게 치다 보면 이제 내 공이 너무 두껍다 보니까 내 공 각도가 컨트롤이 안 되는 거죠.
음, 깊게 빠지면서 이번에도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자, 지금 공은 충분히 득점 이후에도 공격을 노려볼 만한 공입니다.
뒤돌리기 선택,
자, 일단 좋고요.
득점.
자, 다음 배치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찬스를 이어갈 수 있거든요.
음,
자, 지금 배치 괜찮게 썼어요. 네, 넉넉하게 쳐놔도 뒤쪽으로 빠질 공간이 별로 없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 공도 굳이 세게 치지 않으면, 강하게 치지 않으면 포지션 플레이가 또 이어질 수 있는 공입니다.
네. 옆돌리기 길게 보내주는데요. 득점.
네.
연속 득점 성공하는 강지은입니다.
그리고 두 공이 센터 언저리 쪽으로 자연스럽게 또 포지션이 됐죠.
네. 천천히, 어, 부드럽게 보내주면서 옆돌리기 성공시켰고요.
그리고 네.
포지션 플레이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뒤돌려치기가 편한 거는 오른쪽 편으로 치는 게 편한데 지금처럼 왼쪽 편을 이용하는 이유가 키스가 좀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아예 키스가 없는 쪽으로 각도를 맞추려고 하는 거죠.
뒤돌리기.
네, 좋습니다.
이번에도 득점.
템포도 엄청 빠르네요. <laughs> 네.
그렇네요. 왼쪽 공간에 선택했던 뒤돌리기였고요. 연속 득점까지 이제 스코어는 오 대 일, 넉 점 차입니다.
자, 여기서 한 번에 고비가 왔죠. 빨간 공을 얇은 두께에서 대회전을 길게 치는 것도 있고요.
예, 흰 공을 선택했습니다.
자, 그 선택보다는 흰 공, 네, 흰 공을 더블 쿠션 형태로.
어, 튕공을 대회전 형태로 보냈어요.
오, 대회전 짧게 한번 보내주는 강지은 선수인데요.
자, 지금 공 같은 경우는 아, 정말
천천히 득점.
아, 좋아요. 네. 키스 빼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선택 자체를 안 할 줄 알았었는데 그냥 편하게 키스를 빼고 가네요.
예. 이번에도 덤덤함을 좀 보여줬던 강지은 선수고요.
네. 자, 그리고 옆돌리기 가겠죠.
네. 코너 쪽 타고 나왔습니다. 득점.
아, 지금 거는 살짝 인사를 하죠.
네.
네.
칠 대 일이 됐습니다.
아, 리플레이를 <laughs> 보여주는 것도 바쁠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상당히 템포가 빠릅니다.
예. 어.
네, 동시성으로 맞았기 때문에 네, 인사를 했고요. 아, 쓰리뱅크를 가는데요. 들어오는 각도를 잘 읽었을 것 같아요.
뱅크샷 시도.
아, 좀 짧아요.
아, 흰 공만 건드립니다.
네.
자, 일단 스코어는 칠 점까지 만들어 놓고 돌아가는 강지은 선수입니다.
아, 이 공까지 들어갔으면은 정말 컸습니다.
그렇죠.
네. 김민아 선수가 이쯤에서 멈췄기 때문에 좀 심리적 부담감이 좀 덜할 수 있긴 하, 하겠지만 지금도 부담이 클 거거든요.
들어갔다면 구 점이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두께를 좀 실어서 가야지 키스가 빠지는 상황이고, 아, 잘 노려갔어요.
대회전 키스 뺐고요.
좋습니다.
일 점.
깔끔하게 득점을 보여줍니다. 칠 대 이.
자, 지금 배치도 빨간 공을 내가 편한 회전을 주고 두께를 조금 얇게 쳤을 때 키스가 항상 있는 공이거든요.
어.
네, 회전을 조금 줄이고 키스를 빼면서 잘 진행시켰습니다. 여기서 걸어치기가 짧은 각도를 만들어내기가 쉽진 않은데
네.
잘 만들었고요. 일단 각도는 여기서 어떻게 되나 볼게요.
자, 튕겨져 내려오면서 리버스 핸드 천천히.
설마 안 맞았나요?
아, 이게 바로 앞에서 멈춰 섰군요.
아,
어.
아, 이거는 정말 불운이네요.
자, 예. 예.
아, 오덜, 올 때까지는 맞을 것처럼 보였었는데,
자, 볼까요?
아,
음.
자, 그리고 앞돌리기 짧게로 갑니다.
네. 흰 공 살며시 건드리면서 코너 쪽으로 천천히 보내줍니다. 그대로 빠져나옵니다.
자, 지금도 쓰리 쿠션에서 포 쿠션을 날아가는 그 각도를 조금 더 퍼뜨려 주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침착하게 루트를 살피고 있습니다.
원뱅크 샷이 지금 상당히 부담스러운 이유가 부드럽게 밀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공간이 넓다 보니까 좀 타격이 들어가면 또 나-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네.
아, 잘 쳤어요.
어, 깔끔합니다.
네.
뱅크샷 성공. 칠 대 사.
공이 끌리면 안 된다라는 부담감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잘 밀고 들어갔습니다.
그렇네요.
네, 적당한 얇은 두께 선상에서 아, 좋습니다.
예. 넣어치기 뱅크샷 이 점 획득했던 김민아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배치도 나쁘지 않죠.
비껴치기 연속 득점.
아, 좋고요. 그리고 김민아 선수가 샷할 때 상당히 자신감이 있거든요, 지금.
네.
네. 아, 그죠?
오, 예, 그렇네요.
네, 자신감이 딱 느껴지는데, 아, 근데 다음 배치가 지금 <laughs> 너무 어렵게 섰어요.
맞습니다. 아, 장쿠션의 노란 공과 빨간 공 가지런히 모여 있습니다. 쓰리뱅크 시도.
네, 길게 거의 사십 각도는 들어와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공이 서면 항상 각도를 조금 짧게 재고 치는 경향이 많아요.
아, 네. 네.
오히려 이렇게 안 맞는 것보다는 차라리 길게 안 맞는 게 더 그 확률적으로 따졌을 때 저 공이 어차피 얇게 맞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렇죠.
네, 일적구가 두껍게 맞으면은 이건 어차피 키스가 나면서 안 맞을 수 있는 확률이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좀 넉넉하게 길게 재놓고 치는 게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 이제 짧게 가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맞습니다. 음, 예.
자, 그리고 강지은 선수가 지금 이 공을 무리하지 않고 비껴치기로 갔는데 이게 키스가 있어요.
아, 자, 키스가 있었는데요.
어, 근데 여기서 행운이
맞고 천천히 행운의
일 점.
아, 따라줍니다.
득점 가져가는 강지은 선수입니다.
네, 일단 일 세트에 행운의 여신이 강지은 선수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주네요.
그렇습니다. 예. 천천히 비껴치기. 여기서 키스가 있었는데,
네.
어, 흘러내려오면서 득점.
네. 비껴치기를 할 때는 일단은 일적구를 먼저 지나가게 치느냐, 내 공이 같이 가갖고 내 공이 먼저 나오느냐 두 가지를 결정을 많이 하는데 지금 이제 두께에서 조금 미스가 났고, 자,
삼 점.
어, 이어서 뱅크샷까지 가져갑니다.
네, 원뱅크 넣어치기까지.
자, 빨간 공과 장쿠션 사이 넣어치기 뱅크샷 성공시켰던 강지은 선수입니다. 세트 포인트. 일 세트를 가져가는 게 상당히 유리할 텐데요.
자, 여기서는 아끼지 않고 시원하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뒤쪽으로 빠지더라도 뒤쪽으로 빠진다는 생각으로 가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옆돌리기 탔어요. 다가오면서 득점!
아, 좋습니다.
세트 종료.
십일 대 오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잘 칩니다.
네, 강지은 선수가 일 세트 십일 대 오. 어, 이렇게 첫 번째 세트를 먼저 가져갑니다. 아, 이 일 세트, 어, 총 삼 세트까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가고 그 다음 세트를 준비하는 게 아무래도 심적으로 좀 여유롭지 않을까.
아, 그럼요.
너무 당연한 얘기인가요?
<laughs> 네, 이게 일 세트를 뺏기고 난 상황은 아, 정말 심리적으로 정말 큽니다.
<laughs> 예. 예.
네.
아, 사실 팽팽했던 그런 경기들, 경기력이었었고, 어, 공타, 실수들도 그런 장면들이 있었는데요. 일단 일 세트는 십일 대 오 강지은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아, 이렇게 강지은 선수와 김민아 선수의 챔피언십 팔 강전 첫 번째 세트 전해드렸고요. 저희는 두 번째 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